오늘은 병원비를 돌려받을 수 있는 실손의료보험, 그 중에서도 실비보험 청구를 간편하게 도와주는 실손24앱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병원 진료 후 보험금을 청구하려면 진료비 영수증, 세부 내역서, 처방전 등 다양한 서류를 챙겨야 하고 이를 보험사의 팩스나 앱으로 제출해야 합니다. 이 과정이 번거롭고 복잡해서 소액 진료는 아예 청구를 포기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이러한 불편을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것이 바로 보험개발원이 운영하는 실손24 앱입니다. 실손24 앱이란? 실손24는 전국 병원과 약국에서 발생한 진료 내역을 전자적으로 보험사에 전송해주는 공식 실손보험 청구 간소화 플랫폼입니다. 즉, 병원에서 받은 진료 내역을 종이 서류 없이 스마트폰으로 바로 보험사에 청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앱입니다. 2024년 10월 25일부터 본격 시행되었으며 2025년 10월부터는 의원과 약국까지 전산 청구가 확대될 예정입니다. 실손24 앱의 주요 기능. 첫 번째, 진료 내역 자동 연동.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면 해당 내역이 앱에 자동으로 연동됩니다. 영수증, 세부 내역서, 처방전 없이도 청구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두 번째, 보험계약 자동 조회. 한국신용정보원과 연계되어 가입한 실손보험 계약을 자동으로 불러오기 때문에 여러 보험사에 가입되어 있어도 한 번에 통합 청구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 자녀 및 부모 청구 지원. 만 19세 미만 자녀의 보험금은 친권자가 간편하게 청구할 수 있고 부모님이나 제3자도 위임 동의만으로 청구서 작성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청구 이력 및 진행 상황 확인. 청구 접수 후에는 진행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 보완 요청이나 실패 알림도 카카오 알림톡으로 즉시 안내됩니다. 실손24 앱 사용 방법. 이제 실손24 앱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단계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1. 앱 설치 및 회원가입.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실손24를 검색해 설치. 본인 인증 후 간편하게 회원가입 진행. 2. 보험계약 조회. 앱이 자동으로 가입한 실손보험 계약을 불러옵니다. 여러 보험사 계약도 한 번에 확인 가능. 3. 병원 선택 및 진료 내역 확인. 진료받은 병원을 검색하거나 내가 다녀온 병원 찾기 기능을 활용. 진료일자와 항목을 선택하면 해당 내역이 자동으로 불러와집니다. 4. 청구서 작성 및 제출. 진료 항목을 선택하고 필요한 경우 사진으로 서류 첨부. 청구서 작성은 표준 양식으로 간단하게. 본인 명의 계좌 입력 후 청구 완료. 전산 청구 가능한 병원은? 현재는 전산 청구가 가능한 병원과 약국에서만 자동 청구가 가능합니다. 앱 내 참여 병원 약국 찾기 메뉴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2025년 10월부터는 의원과 약국까지 확대되어 전국 대부분의 의료기관에서 청구 가능해질 예정입니다.
유의사항 및 고객 지원. 청구는 진료일 기준 3년 이내에 가능하며 진료일이 2024년 10월 25일 이후여야 전산 청구가 가능합니다. 청구 실패 시 알림톡 안내를 통해 즉시 보완 가능합니다. 콜센터 1811 3000번 또는 앱 내 AI 챗봇을 통해 문의 가능합니다. 실손24 앱은 실손보험 청구의 번거로움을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혁신적인 서비스입니다. 이제는 병원에서 서류를 떼지 않아도 스마트폰 하나로 빠르고 정확하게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여러 보험사에 가입한 분들이라면 한 번에 통합 청구가 가능한 점도 큰 장점입니다. 앞으로 실손24 앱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실비보험의 혜택을 손쉽게 누릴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실손24 앱에 대한 정보를 알아보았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